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왓베 정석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영상은 사실 뭐 준비된 영상은 아니지만 제가 아식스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특히 아식스 베이스볼 라인의 용품에 대해서 조금 몇 가지 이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제품은 지금 전 기아 타이거즈 이제 윤석민 선수의 이제 지급품 사양이었습니다. 그래서 투수여서 이 글러브는 뭐 제가 선물 받은 건 아니고 제 지인분이 가지고 계신 글러브를 제가 잠깐 빌려서 리뷰를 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왜 아식스 글러브 뿐만 아니라 이런 아식스 야구 라인의 용품이 국내에 사실 많이 없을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아쉽게도 국내에 아식스라는 그런 코리아, 네, 흔히 말해서 이제 지사 개념으로 국내에 유통되어 있는 그 회사가 있죠. 네, 있는데 아쉽게도 국내에 유통하고 있는 그런 야구 라인의 용품이 제가 몇 년 전에 이제 모 회사에 근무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보통 한 지금 벌써 한 횟수로 6년 됐을까요? 네. 그때까지는 조금 야구로 많이들 이제 좀 포커스에 맞춰져서 조금 사업 영역을 좀 높이려고 했으나 아쉽게도 점차 점차 그 수가 줄어들면서 국내에 그런 수입되고 있는 그런 야구 용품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네. 지금 끼케야 수입되고 있는 제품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인조잔디화 정도라고 할까요? 네. 그 정도 인조잔디화의 일부 품목만 수입이 되지 나머지 뭐 이런 equipment 쪽의 그런 야구 용품, 네, 글러브, 배트, 뭐 다양한 그런 야구 용품이 있죠. 네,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국에 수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입을 하는 유통 경로는 당연히 이제 병행 수입이 되겠고, 병행 수입 업체를 통해서 뭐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런 스파이크 오더나 글러브 오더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정식적으로는 사실 글러브를 하지 않습니다. 네. 그 부분이 조금 저는 아쉬워서 이 영상을 좀 담아보고, 저도 하고 싶은데 크게 그게 뭐랄까 조금 몇 년 전부터는 그 일본에 있는 그런 현지에 있는 그런 일본 야구용품 업체 통해서나 이런 지인들한테 많이 물어봐도 아식스 야구가 그렇게 뭐 일본에서조차도 도쿄올림픽 때 당연히 이제 아식스라는 브랜드가 메인 스폰서가 돼서 이제 일본 국가대표 선수들이 아식스 유니폼을 입었죠. 네. 근데 올해 2023년도 WBC 일본 사무라이 재팬은 다시 미즈노로 돌아갔습니다. 이거는 일시적으로 아식스가 도쿄 올림픽을 겨냥해서 메인 스폰서가 된 거고, 다시 야구로서는 사실 비용적인 부분이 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거를 뽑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용품으로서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뭐 야구 쪽은 이제 뭐 아식스라는 브랜드 자체 내에서는 사실 그렇게 큰 영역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미즈노가 이제 야구로서 메인의 그런 브랜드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 보니까 당연히 그런 야구 시장이 큰 브랜드에게 뺏기거나 아니면 뭐 계약을 빨리 종료 해지하거나, 네, 이런 부분들이 좀 파생돼 있겠죠. 네. 그래서 조금 많이 아쉬운데 모르겠어요. 앞으로도 야구 라인이 뭐 계속 뭐 다양하게 제품이 들어올지는 뭐 저도 알 수 없는 일이지만 당장에 들어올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아식스의 메인 선수가 이제 오타니 쇼헤이 선수도 있었고 다르비슈 유 선수도 있었고, 두 선수만을 가지고만 있더라도 사실 아식스의 그런 파급력은 굉장히 크다고 느껴졌지만 오타니 선수가 이제 메이저리그 진출하면서 뭐랄까 조금 뭐 이제 이런 용품의 선수의 시그니처 모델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양하게 제품화해서 이제 판매도 하고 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아무래도 그런 게 이제 계약적으로 좀 많이 일본은 좀 걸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프리미엄 정책에 있어서 약간 조금 한정적으로 정말로 고가의 상품들만 뭐 50개 한정, 뭐 선수의 등번호를 따서 뭐 17개 한정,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특정의 그런 매니아층을 겨냥해서 너무 초고가 라인들만 이제 판매를 했던 경우만 있었지, 점차 점차 이제 뭐 4만원대, 5만원대 그런 기성 라인업은 선수의 그런 시그니처 모델이나 레플리카 사양들이 똑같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뭐 연식의 사양이나 아니면 조금 선수가 쓰는 사양을 약간 학생 선수들이 쓸 수 있는 사양으로 변형을 해서 만들기는 일부는 하지만 선수가 쓰고 있는 사양을 똑같이 만들어서 판매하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오타니 선수가 제가 뭐 블로그나 이제 저희 뭐 홈페이지, 왓베이스 홈페이지 고수의 서재로도 많이들 이제 언급은 드렸지만, 오타니 선수가 용품의 그런 이제 스폰 브랜드가 아식스의 계약이 작년부로 이제 끝이 났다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뭐 트위터나 이런 거를 정보들을 이제 뭐 일본의 용품사들을 통해서 포스팅된 글을 읽어보고 봤는데, 결국에는 오타니 선수도 이미 이제 몸집이 커지고 몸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뭐 다양한 이제 글로벌 브랜드나 뭐 미국 쪽에 있는 브랜드가 될 수도 있고 일본 쪽에 있는 브랜드가 될 수도 있는데, 오타니 선수의 의류 쪽 스폰 라인업은 데상트가 되겠고, 이런 운동구 제품들, 뭐 글러브라든지 스파이크라든지 뭐 배팅 장갑 이런 부분들은 아식스 제품을 착용을 했었죠. 근데 올해부터는 이제 매스컴에도 여러 번 몇 번 언급이 되고 인터뷰도 하고 했는데 오타니 선수가 의류의 데상트의 의류도 착용을 하지 않는 걸 저는 목격을 했습니다. 이는 의류 라인업도 이제 계약이 종료가 됐다. 이거는 뭐 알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잠깐 이제 트위터를 봤는데 오타니 선수가 뉴발란스 티셔츠하고 신발을 신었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이제 뉴발란스가 아무래도 조금 equipment 쪽에는 좀 약하다 보니까 약간 조금 패션이나 그 의류 라인업은 오타니 선수하고 계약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판단할 수 있고, 이건 아닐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어디까지나 그냥 예상도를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시즌이 곧 이제 뭐 스프링 캠프도 할 거고 이제 시즌이 이제 개막도 하고 WBC도 하는데 아직까지 오타니 선수가 운동용품에 대한 계약 소식은 아직 들려오고 있지는 않지만 스프링 캠프 가기 전에 아마 이제 계약을 체결하고 그 선수가 이제 착용하는 그런 브랜드가 나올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뭐 계약이 늦어지면 당연히 작년에 썼던 아식스 글러브나 이런 걸 착용하고 나올 수도 있죠. 근데 뭐 오타니 선수니까 이미 지금 물밑 작업 중이고 접촉 중일 거로 생각이 들어서 저는 뭐 당연히 야구용품 쪽으로는 약간 나이키 쪽으로 가고 뭐 배트는 당연히 뭐 미국산 브랜드 가고 약간 조금 이제 끊어서 이제 통계약이 아니라 풀 스폰의 계약이 아니라 이제 선수가 요구하는 그런 운동용품의 제품도 있을 거고 다양한 그런 브랜드하고의 그런 계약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도움이 되셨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지금 아식스의 뭐 스파이크 문의도 계속 지금도 많이들 하시는데 일본에 있는 그런 거래처들도 사실 아식스가 그렇게 야구로서 많이 파생적으로 많이 이제 좀 홍보를 하거나 조금 이렇게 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일본에서조차도 아식스는 약간 좀 야구로서는 조금 점점 점점 좀 내려가는 추세이지 않나, 그런 차원에서 제가 오늘 아식스에 대한 간략한 야구 이야기를 조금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상 왓베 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